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도 계속해서 존 번연의 영적 자서전 121번째 시간입니다. 존 번연의 생애 마지막 속편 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전해드립니다. 가정에서도 그는 기도와 권면에 있어서 아주 엄격한 훈육을 유지하였습니다. 이런 점은 성경의 여호수아와 비슷합니다. 그 선한 사람은 아름다움과 같이 표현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행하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예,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24장에 백성들의 지도자를 모여놓고 결단을 요구하면서 본인의 신앙 고백을 전하는 거죠. 진실로 그가 행한 수고와 겪은 고난에 대해 축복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자녀들 또한 시편 기자가 말한 것과 같았습니다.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 그 유명한 시편 128편의 말씀이죠. 계속된 수감 생활로 인해 그는 많은 손해와 손실뿐만 아니라 몸의 질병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가 가진 재물은 결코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우아하고 명예로운 삶을 흡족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보물들 가운데서 가장 귀한 것을 가졌기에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의 지혜자가 말한 바대로 말입니다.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마음이 즐거워하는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잠언서 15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만족하며 지내는 곳이라면 어느 곳이나 심지어 그곳이 가난한 오두막이라 해도 왕이 사는 왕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복을 번연은 일생 동안 누렸습니다.
그는 이 세상을 염두에 두지 않았으며 오히려 이 땅에서 순례자와 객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의 도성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장 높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도성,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도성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고난과 노쇠와 가끔씩 행하던 가르치는 사역들마저 끝이 나고 그의 육신이 풀어지는 날이 가까이 다가오면서 더 큰 영광스러운 집으로 인도하기 위해 영혼의 감옥을 열어주는 죽음이 힘을 얻어 마땅히 죽어야 하는 이 장막에서 행하던 그의 모든 역할들은 중단되었습니다. 이 땅의 왕자들처럼 죽음은 전쟁으로 위협하기도 하지만 천국은 헛된 소망의 대상이라고 매도받기 전에 언제나 그러하듯 그 천국의 대사들을 아주 부드러운 음성으로 집으로 불러드립니다. 번연이 행한 마지막 일이자 마지막 계획한 사역은 사랑과 자비의 수고였습니다. 번연의 이웃에 한 젊은 신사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아버지와 그 관계가 틀어진 상태였습니다. 그 아버지는 아들에 대해 아주 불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이는 그 일로 인해 크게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아버지가 자신의 상속권을 빼앗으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재산을 주지 않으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겠다는 것과 뒤틀어진 아버지의 마음을 되돌려 자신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이 일에 적임자로 번연만한 사람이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누군가가 어떤 일이든 요청만 하면 마다하지 않고 그 일을 선한 사역으로 알고 행하기로 작정하고 있었던 번연은 흔쾌히 이 일에도 착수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오늘 말씀해 보면 천국의 대사들을 아주 부드러운 음성으로 집으로 불러들인다. 집으로 어디 하늘집으로 여러분들을 불러들이는, 여러분들은 바울 사도의 말씀대로 하늘나라의 전권 대사, πρεσβευτής 헬라말로는, 영어로는 뭐예요? Ambassador라고 하나요? 미국의 대통령 바이든이 우리나라의 대사를 파견하면서 아그레망을 우리 대통령에게 주죠. 그런데 웬일이 지금 1년이 되어도 대사가 오지 않았다고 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전권 대사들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대사가 대사답게 사명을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요? 계속 은혜를 받아야 해요. 내 힘으로는 대사 노릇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 이번에 성탄절에 바티칸의 교황청에서 교황님도 메시지 전하고 또 모든 교회 목사님들 메시지 전하지 않아요? 예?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평화로다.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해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적으로 대사의 책임을 감당할 수 없다. 설령한다 해도 내 힘으로 하는 것은 온전한 제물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 나라로 이끄는 사람인데, 인간의 힘으로 예를 들어 교회를 섬긴다고 한다는 것도 그건 결과적으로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이름 내는 것이고, 그리고 마음이 안 들면 또 틀어지고 시험 들고 이 교회 가고 저 교회 가고 그렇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대사다. 미국의 대사만 해도 얼마나 적은 나라에 가면 정말 큰 소리 치면서 떵떵거리면 대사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기죽지 마시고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지 마시고 성령님이 주님과 주님이 여러분들의 영 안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늘 기도하는 일, 말씀을 묵상하는 일, 늘 주님 말씀의 그 힘으로 순종하는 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로마서 7장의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겨. 내가 죄를 이기지도 못하고요. 옛날 그 옛사람 고치지도 못해요. 결정적인 순간에 탐욕이 나오고 음란이 나오고 간음이 나오고 시기가 나오고 질투가 나오고, 인간은 이기심으로 가득 찬 존재예요. 천사처럼 보일 따름이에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존 번연이 이 젊은 시절에 직업이 땜쟁이였잖아요. 그 당시 영국의 땜쟁이는요, 정말 우리나라의 옛날에 하류민들이죠. 하류민, 지금이야 직업에 귀천이 없지만 그 땜쟁이 욕쟁이였다고 하잖아요. 이런 사람이 주님 만나가지고 복음의 일꾼이 되고 이분의 책을 계속 제가 소개하고 알려드리잖아요.
아무쪼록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 하나님 항복하시면서 이번 성탄절 후에 연말 연시 준비하셔서 희망찬 2022년을 또 맞이하시는 그런 기간이 되어주시기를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